왜?
<laughs> 나 뭐 하나 있어.
어?
뭐 하나 있어. <laughs> 네. 아이고.
진행시켜. 좋았어. 진행시켜.
네. 현재 시각 10시 43분. 김철수의 고속도로 출발합니다. YB락스. 여러분, 네. 지금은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터널, 터,
터지기 일보 직전
널.
널 만나고 싶구나. 출발합니다. 아우, 창피해. 야, 이게 어려운 거구나.
지금 384명 시청하고 계시거든?
예.
3,
3월이 곧 오겠지요.
8,
8월도 곧 출발합니다.
4, 3, 8, 4. 4 안에서 4, 4,
어? 3, 4, 4.
4.
사랑합니다. 이게 어려운 거구나. 어우, 굉장히 어렵네. 팬들을 만나는 거는 좀 굉장히 어렵네.
다 출발. <laughs> 다 출발. 뭘 자꾸 출발한대. 배철수입니다. 아, 오늘 속초 공연에서 태희 형이 나는 아주 작은 애벌레, 나는 갑자기 상처 많은 번데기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내가 공연 끝나고 왜 틀렸냐고, 가사 좀 틀리지 말라고, 혹시 번데기탕 생각한 거 아니야? 제가 고춧가루 듬뿍 뿌린 양파도 숭숭 썰어놓은 그 번데기탕 생각한 거 아니냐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랬습니다. 오늘 진짜 해프닝이 많아서 공연 걱정 너무 많이 했는데 그래도 끝나긴 잘 끝난 것 같고, 관객분들이 오늘 큰 몫을 했어요. 그중에서 특히 갑자기 그 어떤 친구가 휴대폰에다가 그 레터링을 해가지고 공연 중간에 막 소리를 질러서 가봤더니 속초고등학교 뭐 몇 회?
50회, 51회.
50 몇 회 이렇게 써서 진원형 후배라고. 근데 그 옆에 귀여운 여학생이 있었는데 옆에 이 레터링을 보여준 그 친구도 젊었어요. 선생님이래요. 같이 공연을 보러 온 거죠. 둘이 뭔가 잘 어울리는 느낌이어서 제가, 근데 둘이 무슨 사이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사람들이 막 웃고 그래서 이제 그냥 뭐, 아유 그냥 전 물어봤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 곡 아마 둘이 사랑했나봐? <laughs> 사랑했나봐를 불렀더니 와 진짜 역대급, 전주에서 터져나오는 함성이 역대급으로 <laughs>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우리 와이비즈 중에 초등학생 있거든요. 그 친구가 오늘 마이크를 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내려가서 마이크를 대줬는데 허준이랑 태희 형도 잘 못 잡았던 그런 음을 우리 와이비즈 초등학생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아, 얼굴이 안 보여요? 네, 너무 이렇게 하면 너무 무섭잖아. 이렇게 하면 아이고. 아무튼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거, 예, 말씀드립니다. 속초에서 춘천 가야 하는데 차가 고장이 났어요?
음.
아유, 어떡하지, 그럼? 그거, 카 서비스 불러야 되지 않을까? 아, 중학생이에요, 벌써 이제? 아, 초등학생 때부터 봐가지고 중학생 됐구나. 아, 어디 가냐고요? 저 이제 집에 가야죠. 어째서 점점 잘생겨지시는 거냐고요? 그럴 일이 없어요. 그냥 최근에 몸무게를 한 2kg 정도 빼서 그런가? 다운이 와 있나 보다, 여기.
음,
어제도 봤는데.
음,
다운이 와 있어? 식사는, 예, 그 진원이 형 조카가 하는 물회집 가서 물회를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예, 오늘 라디오는 녹방이었습니다. 머리 기르고 있다고요? 저 때문에? 어우, 인내가 필요할 텐데. 내년에는 락페 좀 많이 나와주세요. 예, 내년에는 저희도 나가면 좋죠. 감사합니다. 따뜻한 분이랑 잘 얘기해 주셔서. 아, 속초 갔으면 물회 먹어줘야죠. 예. 물회랑 회랑 전복죽 진짜 맛있었어요. 거기 이름 뭐지? 식당 이름?
머구리.
머구리.
네, 머구리.
거기 진원이 형 조카가 하는 데거든요.
구리, 구리, 머구리.
머구리래, 머구리. 거기 진짜 깔끔하고 맛있어요. 서빙 로봇도 있어, 서빙 로봇. 그지?
아, 서빙 로봇 있죠, 있죠.
VD 컴퍼니까? 그 VD 컴퍼니 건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 나도 잘. 우리 라디오에서 서빙 로봇 그 광고하잖아.
그쵸.
그리고 라디오에 제주 엔젤 렌트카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 저랑 거의 의형제 같은 동생이 하는 거예요. 제주 엔젤 렌트 제주 엔젤
엔젤 렌트카.
하여튼 그거 예. 머구리랑 제주 엔젤 렌트카 많이 사랑해 주셔요. 속초 가면 머구리 꼭 가세요. 예, 제주도의 엔젤 렌트카라고 진짜 정말 마인드도 좋고 착한 저의 동생, 제주도 동생이 하는 그 엔젤 렌트카거든요. 렌트카의 그 어떤
그렇죠.
부정적인 이미지까지도 그 뛰어넘어서 정말 바르고 올바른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동생입니다. 우리 강영민 사장, 어? 강 사장, 영민이, 그래. 아주 많이 제주도 가면 그냥 엔젤 렌트카 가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laughs> 그냥 다 홈쇼핑 하는 것 같아.
말 그대로 천사죠, 천사.
천사.
강영민 천사.
예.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서로 돕고 그래야죠. 예. 속도가 빠르다기보다 바닥 지금 상태가 조금 여기가 노면이 좀 거칠어서 소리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전주 락회 이번에 오시나요? 예, 이번에 갑니다.
점프. 전주 얼티밋. 아, 그러고 보니까 바로 다 다음 주네.
어?
그러고 보니까 다 바로 전주 얼티밋 점프. 다 다음 주입니다.
머리는 지금 제가 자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이렇게 길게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 주네.
옆머리가 이제 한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옆머리를 한 이만큼까지 기르고 싶은데. 안전벨트 했어요? 안 한 것처럼 보이는구나, 이게. 저 약간 누워 있어가지고 지금. 목 관리를 어떤 식으로 하냐고요? 아, 목 관리는 그냥 뭐 건강하면 목이 괜찮으니까. 그리고 뭐 늘 말씀드리지만 술, 담배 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내일은 생방송에 제가 참여하고 있는 뮤지컬 원더티켓에 회승이랑 또 남경주 형님, 그 다음에 보미, 에이핑크 보미, 그 다음에 이장원 씨, 이렇게 해서 성우님 나오셔서 라이브도 하고 그럴 예정이니까 또 내일 생방송 5시, 4시부터 시작하지만 게스트분들은 5시에 모실 예정이니까 내일도 또 조금 특별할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사실 그 경주 형님이 저희 원더티켓에 합류하면서 좀 많이 여러 가지 힘이 많이 실려서 너무 감사드리고, 회승이도 잘하고 보미도 잘해요. 그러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장원 씨는 뭐 베테랑이어가지고 워낙. 네. 그 라디오 하니까 요새 굉장히 시간적으로는 좀 많이 시간을 잘 쪼개야 돼서 좀 힘들긴 해도 저 진짜 라디오 하면서 이렇게 내가 라디오에 진심이었나 싶을 정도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재밌고 음악을 제가 이렇게 소개하는 게 저한테 맞나 봐요, 그게. 예. 음악을 소개하는 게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부산 쪽이 없다, 올해, 그지? 공연이. 부산이 좀 없어요.
부산이 공교롭게도 겹쳤죠. 다른 일정하고.
아무튼 얼굴이 자꾸 안 보여서 이렇게 해야 보이는데 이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방송을. 뒤로. 아유, 아, 이걸 키면 되나? 아씨. 이걸 키면 되는걸! 야, 잘 보이네, 이제. 아, 속이 시원하죠?
아, 이걸 켜고 왜 이걸 켜가지고 뒤에다가 참. 아무튼 저는 이제 좀 쉬면서 먼 길이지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네.
좋은 밤 보내시고요.
네.
행복하게
음.
긍정적인 생각하시면서 좋은 음악 듣고 건강하고 또 바야흐로 이 바야흐로가 왜 나오지 내가? 김혜정 선생님이야?
바야흐로. 바야흐로.
지금 전 세계가 정말 몸살을 앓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 개개인이 서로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면 안 됩니다.
음. 그쵸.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미워하지 마시고 서로 그냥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묵묵히 또 주변 사람들하고 잘 지내고 잘 챙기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보내시면 좋겠고, 인생이 뭘까라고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인생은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이 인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최근에 해봤습니다.
맞습니다. 음.
우린 수많은 계획을 가지고 미래를 보고 또 추억을 하기도 하고 하지만 결국 지금 now, right now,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고 이 순간을 내가 잘 살아내는 게 그게 인생인 것 같고, 자고 일어나면 그 전에 있었던 안 좋은 것들은 또 잊어버리고 다시 새롭게 새로운 날을 시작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그냥 좋았던 날도 있고 힘들었던 날도 있고 그렇게 사는 게 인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냥 나이가 좀 들다 보니까 거창할 게 없구나 별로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그냥 순간에 그냥 매 순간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힘에 부치거나 하면 제가 알아서 조절하는 차원에서 잠깐 멈추기도 하고 또 쉬기도 하고 하면서
음. 인생은 미완성.
쓰다가 마는 편지 그래도 우리는 아름답고 곱게 살아야 해. 사랑은 미완성
네. 인생은 미완성, 이진관. 쓰다가 마는 노래, 인생은 그래도 우리는 함께 출발합니다.
죄송합니다. 정일이랑 있다가 출발선에 계속 서서 출발만 하다 인생 끝날 것 같아. 출발을 했으면 가야 되는데 계속 다시 돌아와서 다시 출발합니다. 다시 또 출발합니다.
인생은 미완성.
Watching from Myanmar. Oh, Myanmar.
오?
I really miss Myanmar. I will cheer up. I give you cheer for Myanmar too. 아, 미얀마 진짜 걱정이 많은 나라죠. 아니, 나 지금 인사하고 끊으려고 그랬는데 노래 틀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그쵸. 라디오 하는 게 매 순간 달라지긴 했죠. 좀 더 진중하고 진지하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해봤습니다. 저 2시에 데이트 할 때 들으셨던 분들 기억하시죠? 저 얼마나 망난이었는지.
에이, 이거 장난이는 아니죠.
진짜 생방송에서
락커지, 락커.
락커가 아니고 정말 그 신중하지 못한 발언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 참 후회스럽지만 또 그 과정이 있었으니까 저도 이제 아, 그나마 좀 어른이 조금 돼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제가 생방송에서 진짜 별 얘기를 다 했었어요. 뭐 너무 다 센 얘기여서 여기서 못하겠지만 그냥 약한 거 하나 하면 SBS 라디오에 게스트로 나갔다가 저기가 아나운서분이 그 DJ셨는데 저한테 근데 윤도현 씨는 왜 이렇게 방송 출연을 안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그냥 제가 방송보다 뭐 라이브 위주로 활동을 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 걸. 갑자기 눈에 힘을 딱 주고, 아니 그럼 제가 뭐 PD분들한테 짜장면이라도 사서 돌리면서 방송을 뭐 구걸해야 됩니까 제가? 왜 이렇게 화가 많았는지. 근데 그때 하필이면 그 PD분이 휴가차 어디 가셔서 그 라디오 국장님이 그 잠깐 대신해서 그 콘솔을 잡고 계셔가지고 라디오 그 국장님한테 그냥 찍혔죠. 완전 어릴 때.
참, 이건 정말 약한 얘기고.
오늘도 사람을, 여자를 울려놓고 책임을 져야지.
뭐,
오늘 울리셨잖아요. 여자를 울렸으면 책임을 져야지.
아니, 아까 흰수염 고래를 부르고 났더니 어떤 여자 관객분이 울고 있어서 가봤더니 어린 여학생인 것 같던데 무슨 감정이입이 됐겠죠.
여학생이, 여학생, 여학생, 여학생.
그 자기의 어떤 힘든 것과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근데 그 음악이 치유가 되고 위로가 되고 한다면은 정말 음악으로서 가치가 있는 거고,
진심이셨어, 진심.
백마디 말보다 음악 하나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 전 합니다. 음악하는 게 참 감사하고 그래서 좋고.
맞아요. 진짜. 소녀가 입덕을 했어.
아니 근데 제가 죄송한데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laughs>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들고 있으려니까 너무 힘드네. 그렇다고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